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분재 전문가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아, 오늘 조금 반지성적으로 보이죠?
왜 안경을 안 써서요?
네, 저기 있어요.
다 준비성이 없어요.
자, 오늘은 작년에 요때쯤 해가지고 제가 단풍나무 가지 정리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예, 소개해드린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이 단풍나무 가지 정리하면서 이 나무 가치를 막 눌러서 다운을 시켜 보겠습니다.
가치를 줄여?
네, 네, 가치를 높이는 게 아니고 네.
막 줄여?
자, 이 나무는 출성성이라는 단풍입니다. 어, 판매 목적이 아니고 뭐 궁극적으로는 판매하는 거죠. 근데 취목을 딸고 싶어서 음, 그걸 했는데, 솔직히 예술에서 소사가 됐든 단풍이 됐든 어떤 나무가 됐든 취목 목적으로 따로 이렇게 배양하지는 않습니다. 하다 보니까, 나무를 키우다 보니까 아, 취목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 이제 어, 예솔분재원 하면은 아, 거기 취목하는데 어, 두 가지죠.
주먹수사.
액비 파는데, 그 다음에 취목한 소사, 새지소사 파는데, 이렇게 이제 기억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그 취목하는 것이 이런 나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온갖 나무들을 눈에 띄는 대로 다 취목을 해요. 왜? 소재 자체가 워낙 잘생겨서 그럴까요? 음. 자, 이 나무 상품성을 먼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이 밑에 뿌리빨이 뭐 아주 예쁘지는 않아요. 그런대로 괜찮은데, 어, 이 나무를 갖다 취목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유리한 결심을 하게 된 것은 <laughs> 출성성 취목이 흔하지가 않습니다. 음. 그 분재인 누구나 한 주쯤은 갖고 있는 단풍나무인데 요게 그러지를 않아요. 그러면은 진짜 그지 왜 인자하느냐라고 나무라실 분이 딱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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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분 보이시는데, 아, 그렇습니다. 이 단풍나무는 겨울에 가지를 자르면 눈물이 줄줄줄 흐르면서 눈물이 아니고 체액을 막 쏟아내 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잎이 약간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때 가지를 갖다 정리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전제 조건은, 지금 제가 하는 작업은 아, 예솔식 분갈이를 하고 그 다음에 예솔의 액비를 쓰는 분들을 전제로 합니다. 그게 왜 중요한 거니, 나무 세력과 관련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나무 세력이 약한 나무들은 저하고 똑같이 따라하면은 우리가 고기 먹고 힘쓰는 것하고 풀떼기 먹고 힘쓰는 것하고 다르잖아요. 그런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자, 일단은 단풍나무 기본적인 요건은 어디서 출발을 하느냐. 자, 가까이 한번 와서 보여주실래요? 여기 보면은 가지가 지금 한 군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났죠.
네.
이 여섯 개가 난 중에서 이렇게, 이건 이제 지난번에 잘랐던 거죠. 이렇게 한 마디를 남기고 자르는 것에서 시작을 해요. 근데 단풍나무는 바짝바짝 자르면 안 돼요.
말릴 수가 있으니까.
가지가 마를 수가 있으니까. 이건 약하죠? 약하면서 길죠? 이것도 약하면서 길죠? 이 약하면서 길잖아요.
네.
여기는 눈이 있는데, 그래서 반드시 이 눈을 남겨놓고 이렇게 V자 형태로 잘라주는 거예요.
네. V자 형태로 하면 두 개를 남기는.
네, 요렇게 해서 V자잖아요.
네.
정확하게는 Y자가 되겠네.
네.
근데 이제 다른 책들한테도 다 V자로 돼 있으니까 우리도 V자로 통일을 하게요.
음, 그렇다고 하고.
네. 하여튼 이렇게 V자 형태로 나눠주는 거고, 그런 두 번째로는 이 마디 사이가 길어져 가지고 일자로 길쭉하게 크면은 나중에 굉장히 흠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게 아마 쭉 길게 나왔잖아요.
네. 거기서 마디가 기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또, 예, 여기서 또 잘라주는 거죠. 여기서 잘라주는 거고, 여기는 이제 이게 부정하잖아요. 요게.
네.
예. 근데 위로 가지가 필요하니까, 예, 예.
그래서 상처 치료한 부 위에서 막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한마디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역시 이렇게 한마디 남겨놓고 잘라주고.
네.
자, 이 작업을 계속 되풀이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나무가 돌 때까지. 예.
근데 그 설명을 이 겉에 있는 가지로 해 속에 치료하니까 촬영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요놈, 요놈 가지고 갈까요, 다시?
어떤 걸?
자, 이 나무를 보면은 여기가 기부잖아요.
잠깐만요.
음. 여기, 여기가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출발을 했잖아요.
네.
이 안에는 이제 그 겹치는 가지니까 일단 선명한 화면을 위해서 이걸 잘라낼게요.
가만있어. 네, 네, 네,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분기를 가지가 나눠졌죠.
네,
예, 나눠졌는데 이렇게 해서 두 개만 남겼죠.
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실밥, 예, 실밥.
마른 가지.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요 나무를 갖다가 어, 사람들은 대개 어떻게 자르고 싶어 하는 거니 끝에서 이렇게 자르고 싶어 해요.
네, 그렇죠.
이렇게.
네, 나무 형태를 좀 남기고 싶으니까.
예, 예, 길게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나무 모양을 갖다 유지를 하면서 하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고 싶어 하거든요.
네.
음. 예, 그리고 초보자들은 대개 이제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 고기 없이 반따대, 예.
아, 여기 이파리 좀 치워봐요. 잠깐만. <laughs> 이파리가 가리고 있어요.
예. 그냥 막 잘라내, 잘라내, 잘라내. 쉬우는 게 아니라 막 잘라내.
네.
음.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가지가 저 일자로 반듯하게 커버리잖아요.
네. 응, 응,
그러면 이제 재미가 없거든요.
응.
어. 그러니까 이 가지를 갖다가, 그래서 지금 작년에도 아마 여기, 여기서 이제 안 잘랐는데 이거? 이건 손 안 봤나? 음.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한 마디를 남겨놓고 자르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한 마디를 남겨놓고 자르면은 요 가지들이 이제 탄력을 붙게 돼요.
또 나중에.
요 가지들이.
응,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 여기서 보면은 여기 분기가 됐죠. 분기가 되고 여기 짧은 가지 여기 눈이 하나 있거든요.
응.
근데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도 한 마디 남겨놓고 자르고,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예요.
마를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모든 가지를 한마, 단풍나무 같은 경우는 한마디 남겨놓고 자른다. 왜 그러는 거니? 이 단풍나무 특성이 뭔 거니? 자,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은 솟아하고 달려요. 달라요. 여기는 이렇게 마주나거든요.
그죠. 예, 마주나기를 해.
예, 마주나기니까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자르는데 이렇게 잘라놓으면 여기서 여기 마디 사이가 길어져 버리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한 마디에서 여기서 잘라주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리고 여기는 다행히 마디 사이가 짧은 것 있죠?
응.
여기서 잘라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다 돌려가면서 잘라주는데, 여러분들이 배우자하고 같이 살 때 이 배우자 보는 데서 이런 식으로 잘라 놓으면은 엄청 많이 혼납니다.
그치. 이쁜데 왜 다 잘라내냐고?
아, 누가 그랬죠, 그걸?
뭘 누가 그래요.
아, 이 얘기 솔직히 해봐요. 내가 분재 초창기에 분재 책을 보고 이렇게 가지를 자르고 있으면은 왜 볼만하면 다 잘라갖고 나무를 망가뜨려 놓느냐라고 지청구를 하신 분이 내 가장 가까운 곳에 한 분이 계십니다. 자, 자수해서 광명 찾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안 그런 것 같은데.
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니까 안 그런 것 같다라고 저렇게 오리발도 내밀고 발뺌도 하고, 음, 그러는데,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나무가 아까 제가 그랬죠. 사정없이 가치를 하락시키겠다고. 뭐가 그 하락을 하느냐, 이 나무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다 잘라놓으면.
네, 이렇게 다 잘라내면은, 네, 다 잘라내면은, 자, 이제 조금 빨리, 빨리 한번, 빨리빨리 한번 잘라볼까요?
일단은 보기가 안 좋으니까.
예. 우리는 이거 자를 때 생각 없이 자르잖아요. 그냥 이렇게 눈에 보면은 운전을 하는 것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분재 초보자의 경우에는, 음, 아, 우, 그 운전을 하는 초보자의 경우에는 커브길이 나오면 여기서 몇 도를 꺾어야 될까, 속도 줄여가면서 각도 계산하면서 핸들을 얼마큼 틀어야 될까 계산하면서 하지만은, 이제 우리 같이 조금 숙달된 노동자들은 딱 나오면은 그냥 생각 없이 알아서 손하고 머리하고 계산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 핸들이 돌아가듯이 이 나무 역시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아, 많은 그 분재 고수들이 저처럼 유튜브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걸 설명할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실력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설명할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성했던 나무를 갖다가 다 잘라내버리면 이제 앙상해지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나 이 보는 사람, 관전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 멀쩡하게 잘 크고 있는 나무 느닷없이 불러다가 뜬금없이 삭발을 시켜버리는. 음. 그래서 상품 가치를 갖다가 상품 가치가 현저하게 떨어졌다라고 하는 얘기는 별로 볼 것이 없다라는 얘기죠. 이 볼 것 없는 나무로 만들어 버리니까 이제 거기에서부터 이제 내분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 분재를 조금 아는 사람들은 아, 이렇게 잘라야 나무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옆에 그 짝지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 왜 이제 한참 볼만해졌는데 다 나무를 잘라 가지고 벌거숭이를 만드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러면은 어 뭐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죠? 그렇게 그 따지고 들면은?
뭐 예뻐지기 위한 것, 미래를 위한 것.
아니요. 그렇게 그렇게 하면 설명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여기 우리 분재원에 오시는 분들, 이렇게 부부간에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 분들이 한결같이 가-, 그 얘기하는 것이 자기 신랑이 분재 채널만 틀어놓고 산다.
음,
많이 듣죠, 그 얘기.
음.
응. 그러면은 그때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분재 채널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다. 음. 음. 근데 우리가 이 나무가 갖고 있는 어떤 미래 가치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이 나무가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가를 염두에 둬야 되잖아요. 그때 염두에 둘 때 이렇게 만드는 것이 마디 사이를 줄이고 짧게 해서 나중에 나무가 어떤 그 가능성, 장래성 이런 것들을 갖다가 확보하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길게 만들어 가지고 이 길게 그 나무를 갖다 유지를 시켜 가지고 처음만 그럴듯하게 보고 나중에는 마디 사이가 길어져 버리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냥 무성하게만 하지.
그때 예, 그 무성하기만 하죠. 그러면 그때 다시 또 다 만들어 갖고 그때 저 또 만들어야 되죠.
네.
다 잘라 갖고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다음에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미리 미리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걸로 끝이냐? 끝났습니까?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우리 그 감독님께서 요걸 갖다가 잘라놓고 깔끔하게 잘라놓고 시작을 해라 그러는데, 요게 땅에다 놔뒀더니 땅으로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막 뿌리가 내렸거든요.
우리도 자르고 분 밑으로
근데 요것 때문에 대체 저희가 또 사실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뽑아보니까 화분 땅에서 하다 보니까 이 뿌리가 땅 밑으로 내렸는데 요걸 잘라내도 되느냐? 감독님 어떤, 어떤 대답을 주십니까?
지금 잘라내고 있잖아요.
아니, 어떻게 대답을 주셨냐고.
아, 내가? 어, 잘라내도 된다고 하죠.
예. 예. 이거 잘라내면 나무에 엄청난 타격이 옵니까?
당연히. 네, 아니요, 그 분 안에 이미 또 수많은 뿌리가 있는데요.
예.
뭐.
분 안에 이미 수많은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 감독님 가라사대 괜찮답니다. 그러니까 그냥 부담 없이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그죠? 어, 그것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나무가 생과 사를 갖다 결정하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일 처음에 이 마디 사이를 갖다가 할 때 여기서 한번 잘라냈었잖아요.
네.
예, 마디 작년에 이게 잘라낸 자리거든요. 그래서 카토파스타를 붙여놨는데 이 카토파스타가 요, 여기서 이것이 여기서 떨어진 자리예요. 이게.
음.
음, 해가지고 이렇게 하, 예, 툭 떨어져 버렸어요.
툭 떨어져 버렸네. 그, 거기 다 아물었어요, 그러면?
여기요?
어, 다 아물었네.
음, 거의 다 아물어요. 예, 요게 더 빨리 아물었던 배경에는 뭐가 있는 거냐?
음.
요게 땅 밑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땅심이라고 하는 것이 무시 못할 정도로 크거든요.
맞아요. 네. 영양을 흡수를 하고.
그래서 지금 나중에 이제 취목을 따게 되면 아마 요 정도 선에서 따거나 여기서 만들어져 가지고 가지를 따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근데 일단은 이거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나무를 갖다 전체적으로 꼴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분재의 기본이자 이제 그런 뭐라 그럴까, 아, 가장 기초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분재 초보자들, 아, 아니 약한데 어떻게 하지? 요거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걱정하면은 괜히 없는 흰머리가 자꾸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과감하게 잘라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잘라낸 나무, 잘라낸 나무들이 새순이 건강하게 나오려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또 이 어쩔 수 없이 예솔비 액비 줘야 되죠.
네. 그리고 또, 이거는 부정화가 많이 나오는 편이죠, 잘.
음. 음. 부자가 많이 나오는데 단풍나무 순을 짧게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뭐가 어떤 게 있는 거냐?
완전히 몽둥이를 만들어서 새로 받아.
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르잖아요. 아까 이게 한 군데서 이 마디 사이가 분기하는 데서 가지가 많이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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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게 가지가 많이 나왔을 때 메인 가지를 잘라버려요.
아, 그러면 또
그러면 이, 여기 뒤에, 뒤에서 이, 이 주위에서 막 여러 개가 나오죠.
막 나와? 네.
그 중에서 마디 사이 짧은 것을 남겨 가지고 선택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선택을 해. 음.
원래 에프엠적인 방법은 요 순이 이렇게, 이것도 지금 다 늦었거든요.
네.
에프엠적인 방법은 이렇게 순이 막 입이, 입이 그 학, 종이학처럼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끝을 갖다가 이렇게 끝을 따가지고 순을 억제하는 거거든요.
음. 네. 축 처져가지고. 네. 따네. 네.
근데 억제를 해놓으면은, 예, 억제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 그 단풍나무가 싹을 내밀 때 핀셋을 들고 옆에서 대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음. 나올 때마다 해야 되니까.
예, 예, 나올 때마다 그걸 해줘야 되니까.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 생업에도 신경 쓰고 우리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음. 네.
근데 그렇게까지 하기는 조금 힘들고, 일단은, 예, 예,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 그 작업 중에서 가장 힘든 게 대나무거든요.
이제 한두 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할 수 있지.
대나무 순이 이렇게 쭉쭉쭉쭉 자라는데 대나무 분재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이 순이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예, 아, 바늘로, 어, 바늘로 옆에를 갖다 쭉 하니 그 순이 나오기, 마디 사이가 길어지기 전에 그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대기하고 있다가 <laughs> 잘라내야 돼요? 아이고. 네. 음, 껍질을 벗겨내.
예, 예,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나무를 만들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럴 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무를 갖다가 이제 조금 여유 있게 그렇게 해서 만드는 방법밖에는 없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요게 언제 나무가 되느냐. 근데 분재는 어차피 세월과의 싸움입니다.
아, 내가 봤을 때 지금도 잘 키우면 예쁠 것 같은데 취목을 딴다고 하니까
예, 예, 이제 뿌리빨 때문에 그러죠.
뿌리빨도 그 정도면 좀 양호하지 않아요?
아, 이건, 이건, 예. 그러니까 이 뿌리빨이라고 하는 것이 A, B, C, D, E, F, 예, 다섯 등, 다섯 등급이다라고 그러면은, C, 예, 그렇죠.
음, 이게, 이게 만약에, 만약에 C급이다 그러면은 A급으로 만들고 싶다 이 말이죠, 지금.
왜 그러는 거니? 이, 다른 나무보다도 단풍나무는 자연목보다도 재배목값이 월등하게 높아요.
뿌리빨 많이 봐요? 음.
어.
근데 만약에 이 가운데를 딴다고 하면 위에 쌍간으로 딴다고 하면은 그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요, 아니요.
그, 예, 예, 예. 어디, 여기요?
그게 아니고 이 주간이 될 가지가 굵잖아요, 너무.
여기요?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그래서 키워가면서 여기서 딸지도 모르죠.
굵고 반듯하고. 응, 응. 아, 그럴 수도 있어.
예, 여기서 이렇게, 예, 예.
어, 알겠어요. 뭔 말인지.
여기서 딸지도 모르겠, 여기서 딸지도 모릅니다.
음, 키워가면서,
그러니까 키워가면서 결정을 하는데, 일단 나무 마디 사이가 길어지면은 취목을 따든 이대로 배양을 하든 나무가 안 이뻐지지 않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취목을 목표로 해서 이 나무를 키우고 있지만은 그러나 꼭 그 목적으로 가지정리를 하는 건 아니다.
음, 키우는 게 아니고, 아니다. 이렇게
키우면서 원칙대로 하다 보면은 취목용 소재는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또 나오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단풍나무는 이, 이 뿌리빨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이 나무를 갖다 그대로 배양을 하면은 나중에 아무리 만, 잘 만들어도 기계가 그럴싸해도 어, 가격이 그냥 이십, 예, 뭐 이삼십만 원에서 그치고 말거든요.
음. 가격이 높이 올라갈 수가 없는데. 음,
근데 이제 요게 뿌리빨을 만들어서 그만큼 어차피 나무한테 쏟는 정성은 똑같잖아요.
음.
어, 물 주고 거름 주고 그 다음에 어, 뭐야, 농약 주고, 어, 그 다음에 순도 이렇게 집어주고 똑같은데 취목을 해서 그 나무를 갖다 배양을 했을 경우에는, 그래서 뿌리빨을 제대로 만들어서 배양을 했을 경우에는 이 나무 부가가치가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얘기죠.
음, 예, 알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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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나는 이 나무도 굉장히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다 생각이 드는데, 취목을 한다고 하길래.
음, 음. 이게 이, 이건 아주 나쁜 것도 아니고 아주 좋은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아, 물론 아주 좋은 것도 아니지만 또 아주 나쁜 것도 아니고, 예, 그냥, 그냥 A급으로 만들고 싶다.
어중간하잖아요, 이게. 음, 음, 음. 그 중간한, 근데 A급을 만든다라고 해서 A급이 더 되는 게 아닙니다.
그, 그렇죠.
예. 이제 요 나무를 취목을 하고서 뿌리빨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A급이 될 수도 있고 B급이 될 수도 있고, 그 관리 잘못하면은 취목 안 딴 것보다 못하게 될 수도 있고.
음, 죽을 수도, 못할 수도 있고.
어.
예, 알겠어요.
그래서 취목이다라고 해서 모든 나무들이 전부 A급이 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 단풍나무 취목, 아, 아니죠.
<laughs> 말이 잘못 나왔어요.
단풍나무 순 짓는 것, 마디 사이를 갖다가 줄이기 위해서 어, 그 굉장히 상품 가치가 높았던 나무를 절반 이하로 뚝 떨어뜨리는 시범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인사.
아, 뭔가 근데 뭔가 꼭 일 퍼센트 내지는 이 퍼센트 내지는 삼 퍼센트 내지는 부족한 것 같아요.
뭐, 뭐요? 뭐가요?
아, 여기는 여기서 취목 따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가?
나중에.
아니, 그거는 이제 차차 생각하고요. 뭐가 부족하다고요? 이 나무?
아니, 모르겠어요. 뭔가가 좀 부족한 것 같은 느낌.
나무 아니면 이 영상이.
아, 나무, 아니, 뭐 하여튼 모르겠어요. 구체적으로는 모르겠는데,
나무가?
나무를 만들어 놨는데 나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지.
아, 그런 감이 없잖아.
예. 근데, 예, 나무를 만들기는 했는데, 어, 나무가 양 이렇게 마음에 쏙 들게 나온 그런 나무가 아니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
좀 있어요. 음. 그니까 아무래도.
대, 대체적으로 우리 부감독, 아니, 감독님이 지적하신 요 가지 바란스, 예, 요거 때문에도 그러는 것 같고, 하여튼 뭐 좀 그렇습니다.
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야, 이 나무가 여러분들이 보기에 참 멋있다라고 하는 나무를, 나무 형태가 되기 위해서는 앞으로 아마 십여 년 정도 이상의 세월이 필요할 겁니다.
아유, 까마득하네요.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 현재 모습으로 이 나무보다는 잘생긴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